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그 주제로 잠깐 얘기를 하면서 오늘 낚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늬오징어 낚시. 무늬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오징어의 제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돔으로 따지면 돌돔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한 4년 5년째 철만 되면 올리기는 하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저만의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. 너무 재밌고 저도 너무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아직은 많은 사람들이 하지 않지만 앞으로는 많은 사람들 하게 될 것 같은 그런 낚시다 라고 제가 예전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지금 또 생각을 해보니까 안 그런 것 같아요. 단점이 좀 많습니다. 뭐 말인지 알죠? 기술은 좀 있어야 되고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. 많이 해먹거든요. 팁런 에기 자체가 비싸기 때문에 초창기 제가 할 때만 해도 선비가 10만원 정도 한다면 에기를 한 10만원치 해먹었다, 이렇게 되면 나중에 막 부들부들 떱니다. 겁이 나가지고. 잘하는 사람들 비해서 마리수도 좀 안되고 하다 보니까. 근데도 불구하고 이 낚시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요즘에는 캐스팅은 잘 안 하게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경남권에서 욕지도라든지 먼 곳까지 가서 확률이 좀 떨어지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팁런 선상낚시를 하는 게 조금 더 마리수도 되고 그렇다라고 생각이 되는데, 하여튼 이게 대중적인 낚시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런 단점이 좀 있어요. 어렵고 돈 많이 들고, 뭔 말인지 알죠? 그러면 이게 찌낚시하고 약간 비슷한 그런 맥락이 좀 되더라고요. 그래서 팁런 낚시가 아직은 대중화되기는 좀 힘들다라고 제가 느꼈습니다. 근데 업자들은 많이 팔리죠. 뭐 팁런 에기 없어서 못 사고 할 정도로 시장이 크다라고 생각하는데, 사실 생각해보면 팁런 동해권 일부, 여수권부터 시작해서 경남권 일부만 팁런 낚시가 집중적으로 좀 되고, 남해 서부권, 전라도권 같은 경우에는 사실 포인트도 몇 포인트 없는 데다가 아직 활성화되지 못한, 그리고 특히나 경기도 분들, 인구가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는 하지 않는 낚시이기 때문에 우리들만의 리그가 아닐까.
약 300m 앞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서 4, 5년째 하고 있는데도 대중화되지 못한 이유가 그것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제 판단이 좀 틀렸구나. 팁런 낚시는 아직까지 그들만의 리그구나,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제주도 같은 경우에도 캐스팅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데 반해서 아무 때나 가서 막 캐스팅한다고 잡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포인트적으로 좀 한정적인 이런 부분 때문에 그런 발목을 잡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. 제가 이제까지 판단한 팁런 낚시가 대중화되지 못하는 이유라고 생각이 되네요.
잠시 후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얘기 조금 길었지요. 낚시꾼의 입장에서 하고 싶은 얘기 막 하면서 영상을 좀 제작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자, 오늘 갈 곳은 거문도입니다. 팁런 낚시인들의 성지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팁런 낚시인들이라면 꼭 한번 가봐야 되는 낚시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. 그 정도로 마리수라든지 개체수가 많고 씨알급들이 되는 팁런 낚시의 성지 정도가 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. 잠깐 설명을 좀 드리면, 가는 선사가 많이 없어요. 선사들 입장에서도 돈이 안 됩니다. 안 되는 이유가 팁런 낚시 매니아들은 정말 좋아하지만 여기는 먼 바다이기 때문에 날씨가 안 좋으면 출항이 안 되거든요. 내만권에서 문어나 주꾸미 아니면 내만권 낚시를 하면 되는데 한 달에 많이 가봐야 10회도 못 갑니다. 일주일이나 갈 수 있을라나 모르겠는데 그 정도로 기상 상황을 많이 받기 때문에 선사들이 찾기가 좀 힘듭니다. 팁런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딱 날짜만 골라서 이렇게 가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. 진짜 제 생각에는. 저 역시도 시즌에 한 번은 꼭 가야지 싶어서 벼르고 벼르고 이따가 오늘 출발을 합니다. 마산에서 녹동까지 한 2시간 10분 이 정도 걸리거든요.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. 선비는 녹동에서 출발하느냐 여수에 출발하느냐에 따라 좀 다르거든요. 녹동에서 14만원 정도 하더라고요. 어떻게 보면 와 비싸다, 선비 비싸다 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가만 생각해 보면 거문도 갯바위 가는 배값만 14, 5만원 하는데 밥 먹고 팁런 낚시하면 거문도는 또 특히 많이 안 해먹거든요. 물살이 세고 바닥이 좀 좋거든요. 그래 풀이 많고 뜯어내면 다 풀이기 때문에 미끌림이 좀 덜합니다. 그래서 에기 손실도 좀 덜하고 해서 오늘 좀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. 아마도 오늘 거문도 팁런 가면 거문도권 팁런은 뭐 처음이자 마지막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 오늘 가서 조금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거문도 가시죠. 자, 녹동항 제가 저번 주에 한번 왔었는데 조항이 영 재미가 없어가지고 오늘 복수전 하면 복수전. 아우 더불어.
또 만나네요서.
자, 거문도 최고. 따봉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팁런의 성지 거문도 왔기 때문에 낚시 중독 형님하고 같이 모시고 왔습니다. 내 아니 먼저 올깁니까 형님?
아, 오늘 영광입니다. <laughs>
오늘 또 같이 또 재밌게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혼자 하는 것보다 여럿이 하는 게 좋아요.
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오늘 뭐 없나?
해야지.
내일 아침에 밥 먹는 걸 누가 사는 거 그것만 보면 되겠네.
그렇지, 그렇지. 아침에 밥 내기.
하여튼 오케이, 오케이, 화이팅.
<laughs> 화이팅.
경남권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에기들이 많이 타는데 딱 거문도 같은 경우에 와보니까 보라보라, 우리 흔히 말하는 이 퍼플 야간 계열의 에기가 상당히 잘 통합니다. 그래서 한두 개 정도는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수심이 깊고 조류가 좀 빠르기 때문에 항상 에기 마스크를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저는 에기 엮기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요 근래 제가 조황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정신 좀 차리고 해야 되겠습니다. 한 두세 번 동안 정말 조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남들 잘 잡는데 못 잡고 있었어. 히트 고맙습니다. 감자 한 마리 다 죽었어 오늘. 으쌰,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시작이 좋네.
네 독을 품고 왔구나.
끝났다. 이. 끝났습니다. 오늘 쑥 났다. 축하합니다. 잘하는데.
예, 고구마 한 마리 올라왔지요.
어이구. 와, 씨알 큰데? 왕봉씨네, 왕봉씨. 와, 한 700 되겠다.
여기 거문도 문입니다. 와, 크다.
와, 형님, 잘하는데? <laughs> 솔직히지.
와, 최고.
이제 그만있어. <laughs> 앞자리에 있을 때는 안경 끼신 분들은 앞에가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가려주는 거 아니면 번거지 모자 이런 거 한 개 있으면 편합니다. 자, 했어. 아니다, 아니다. 와, 꾹꾹거리는 바닥이. 바닥 왜 꾹꾹거려?
바닥이 꾹꾹거려, 오늘은.
야. 그렇죠. 이렇게 감자가 이게 고기 아닌 줄 알았다. 자, 감자 2대2. <laughs> 그렇지. 나이스. 좋아, 좋아. 아이고, 빨리 타. 열심히 한다, 오늘.
왼쪽 가운데 주세요.
왔어? 오싸. 됐어. 걸렸어.
주도 선수.
그렇지. 으샤. 4대3. 어이, 빨리 타. 와, 크는데. 감자다. 좀 말 안 할게 되자. <laughs> 에이야. 으이씨. 아이고, 감자도 잡기 힘들다. 큰 거 잡으려고 애기도 큰 거 쓰는데 난 계속 감자 잡구나. 대빵치만한 거 잡을 거야. 큰 거 한번 하자. 나이스. 열심히 했는가요? 코가 다 벗겨지네. 콧잔디가 다 벗겨졌어. 좋았어. 히트. 감자다, 감자. 오라, 자. 으쌰.
어머야, 나 미역인 줄 알고.
고기, 고기.
이거 손을 떠냈으면 바로 그거 됐다.
야, 미역인 줄 알고 그래. 봐라, 미역인 줄 알고 손으로 해서 미역 치고.
와, 그게 미역인 줄 알았다.
기술 좋네, 기술 좋아.
그렇지. 나 말 안 해. 조용히 올리겠습니다. 우와, 임마 이거 달라붙었다 이거.
살려주시래요.
나를. 방구를 뽕뽕 자꾸 난리다. 뽕뽕 한다. 와, 저 크다 야. 어. 아, 여덟 번째. 낙지 저거 날아가는 거 봐. 와, 저거 멀리 나네. 새 아이가 저거. 히트. 오빠 기분 좋아졌어? 축하합니다. 야, 이거 알다도 모르겠는 상황인데, 자. 87이다. 자, 박빙의 승부네. <laughs> Nice, nice. Nice, nice, nice. <laughs> 떨어질 뻔했다. 8대8. 아이고. 자, 오늘 밥을 먹기로 했습니다. <laughs>
몰골이 좀 말이 아닙니다. 고생했다.
거문도 낚시 한번 가보니까 어떻습니까?
무늬 오징어의 성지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뭐 많이 잡지는 못했지만 사이즈 좋은 우급, 키로급에 가까운 거 한 마리 잡았는데, 아 진짜 덜컹하는 입질에 막 찌리찌리한 손맛 보고 왔는데, 다음에 가면은 키로급들도 마리수로 나온다 하니까 기회가 되면 또 우리 동생하고 한 번 더 가고 싶을 정도로 매력적인 낚시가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좋은 경험했습니다.
예. 형님이 좀 오늘 겸손하지요. 결과는 좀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먹도록 할게요. 계산예. 제가 졌습니다. <laughs> 상황은 이렇게 됐습니다. 8대8. 와. <laughs> 야, 무신데. 아, 800 되겠다. 야, 크다.
아이고,
축하합니다, 형님. 졌다. 졌다, 졌어. 이야, 졌다, 졌어. 졌습니다.
미안합니다.
<laughs> 형님하고 재밌게 맨날 혼자 낚시 다니다 보니까 요즘에 팁런 낚시가 잘 안 돼가 스트레스 많이 받았었는데 스트레스도 같이 반으로 나누니까 좋습니다. 많이 잡은 거죠. 뭐 8마리 9마리 뭐 키로급도 잡고, 이 거문도가 워낙 조황이 좋다 보니까 8마리 9마리 잡고 쓰레기 된 기분. <laughs> 맞지 형님?
아, 별로 기분 안 좋다. <laughs>
<laughs> 참 재밌게 놀고 갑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번에 형님하고는 갯바위는 도저히 상대가 안 되고 <laughs>
갯바위 하면 도전 내가 하면 안 되겠나?
팁런에서 한번 다시 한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영상입니다. 재밌어요. 재밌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하는데 분명히 나중에 하게 된다면 요 위에 있는 이런 영상들 보게 될 겁니다 아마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르신, 회장님, 시키는 대로 다 할게. 어? 내가 뭐든지 할게. 이렇게 싹싹 빌게.
다.